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임상심리학 양승훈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십사 강 강의, 이십사 강 강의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행동의 신경생리학적 이론 챕터에서 그 안에서 특히 신경의 정보 처리 원리와 과정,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경계의 정보 처리 원리와 과정. 자, 이것은 이제 인간의 행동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신경계와 내분비계의 기능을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자, 신경계라는 것은 왜 알아야 됩니까? 어, 정보가 지나가는 어떤 그 길, 어, 전체적인 어떤 어, 정보 처리의 시스템과 관련된 모든 게 신경계와 관련돼 있으니까 그걸 알아야 되겠죠. 자, 두 번째는 내분비계, 즉 호르몬계라고도 볼 수 있는 내분비계. 자, 우리가 신경을 처리할 때, 신경 정보를 처리할 때 무조건 전기 신호로만 쭉쭉쭉쭉 신경을 타고 다니는 게 아니에요. 중간에 마디가 있어요. 뉴런과 뉴런 사이에 마디가 간극이 있어요. 그 간극은 전기가 뛰어넘을 수 없는 간극의 갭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또 호르몬이 있어야 또 이렇게 어, 건너 뛰어넘을 수가 있어요. 또 뭐 그런 문제로 호르몬이 작용하는 것도 있지만 또 그 과정에서 어, 나름의 어떤 조미료 작용을 하는 거예요. 호르몬이. 그냥 정보만 전달할 수 있도록 뉴런과 뉴런 사이에 그 간극을 뛰어넘을 수 있게만 해주는 역할, 화학물질로서의 역할만 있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살짝 어떤 신경계 정보 처리의 어떤 조미료, 어, 화학적인 조미료, 엠에스지 역할을 해준다. 자, 그래서 우리가 느끼는 여러 가지 감정이라든지 심경의 변화, 어, 여러 가지 다차원적인 어떤 그런 감정적인 어떤 그 다양성은 이런 호르몬의 장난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했었죠. 사랑에서. 그래서 내분비계에서 분비되는 여러 가지 이런 호르몬이라든지 신경 전달 물질에 의한 결과의 산물이다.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나 정신작용의 그런 어, 효과들은. 자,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신경계, 그 다음에 내분비계의 기능과 역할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우리가 어, 신경계가 어떻게 정보 처리를 하고 그런 원리와 과정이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그 결과 우리 인간의 심리가 왜 이렇게 나타나는가, 이런 것들을 이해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즉 어, 내분비계 같은 경우는 인간의 행동의 동기유발 체계라고 볼 수가 있고, 신경계 같은 경우는 행동의 실행 체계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행을 하는 거와 관련된 거는 신경계, 아, 그런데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그런 동기라든지 어, 그런 마음이 정신이 그렇게 쏠리는 거, 어, 그렇게 되는 것은 motivation을 관련돼서 작용하는 것은 내분비계가 주로 관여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신경 정보가 처리되는 과정에 두 과정 경로가 있는데 하나는 긴급 경로가 있어요. 긴급. 뭐 여러분 책에는 응급으로 표현됐는데 응급보다는 긴급이 좀 더 나았는데 어, 이것은 편도체 경로라고도 할 수 있어요. 편도체를 통해서 데이터가 기억되는, 처리되는 과정. 이것은 어, 중간에 많은 시간이 들고 어, 이렇게 복잡한 경로를 어, 거치지 않고 시간이 빠르고 복잡하지 않은 어, 이렇게 긴급 경로를 통해서 데이터를 저장시키는 과정입니다. 근데 이게 아무 때나 쓰여지는 건 아니에요. 우리 인간의 생존에 위협을 받는다든지 인간 생존과 관련돼서 내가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되는 그러한 정보들이 이러한 편도체 경로, 즉 긴급 경로를 활용한다. 두 번째는 우리가 그런 긴급성이 있거나 우리 생존에 위협을 받는 데이터와는 상관이 없어요. 일반적인 데이터 같아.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어, 이렇게 시상을 통과하는 시상 경로를 어, 활용한다. 자, 이것을 여러분 책에는 우회 경로라고 했는데 우회 경로 하게 되면 조금 이게 이게 오해의 소지가 있긴 하는데 그냥 우회 경로보다는 일반 경로라는 말이 더 나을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뭐 상관은 없습니다. 뭐 일반 경로, 우회 경로, 어, 그게 바로 시상 경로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과정이 있는데 예를 들자면 여, 여러분이 뭐 그런 경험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고속도로를 이렇게 지나 이렇게 아버지 차나 지인 차를 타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한쪽에 교통사고가 크게 나가지고 이렇게 사고가 나 있는 현장을 목격했다라고 칩시다. 자, 근데 그 과정에서 굉장히 뭐 신체가 분리 절단돼 있는 뭐 시체가 있거나 또는 뭐 시체는 아니지만 굉장히 많이 다쳐서 유혈이 낭자하고 뭐 거의 뭐 두개골이 파열돼 가지고 쓰러져 있고 피가 흘리고 있고 응급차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봤다. 아, 그러면은 그 장면을 여러분이 죽을 때까지 잊으려고, 아니, 기억하려고 노력을 하지 않아도 그 생각이 계속 이렇게 머릿속을 떠나지 않고 생각이 어, 아마 남아있을 거예요. 그것은 왜 그러냐면 편도체 경로를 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편도체 경로를 이렇게 어, 통해서 정보가 저장됐을 때 그게 굉장히 우리가 노력을 하지 않아도 어, 굉장히 오래 간다. 그리고 어, 저절로 데이터가 입력돼서 저장이 되어진다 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그렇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처리하는 정보 데이터들은 어, 노력을 하지 않고서는 오랫동안 저장돼 있기가 어려워요. 우리가 그 장기 기억 뭐 이런 거, 단기 기억이 장기 기억으로 되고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런 과정에서는 우리는 상당히 노력을 하고 어, 리허설이라고 하는 repetition, 반복의 어, 시험 과정을 여러 번 겨, 어, 해줘야 장기 기억으로 유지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뉴런, 뉴런이 있는데, 어, 뉴런은 어, 우리가 신경 내에서 정보를 어, 정보 처리하는 가장 어, 하위 단위 또는 기본 단위 또는 실체 단위라고 볼 수 있어요. 가장 하위 단위이면서도 기본 단위이자 가장 어, 그 실체, 실체다. 어, 그래서 이 뉴런 이하 단위에서 정보를 처리하고 그러진 않아요. 자, 이게 이제 뉴런을 우리가 신경원이라고도 하고 신경세포라고도 하죠. 신경원, 신경세포. 자, 그 다음에 이제 뉴런과 시냅스가 이제 어, 있는, 나오는데, 그 뉴런들이, 뉴런과 뉴런이 서로 또 다른, 여기 이제 하나만 그려놨는데 여기 앞에 살짝 희미하게 앞에 또 다른 뉴런이 끝에 모습이 보이죠? 두 개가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시냅스라고 그래요. 여기 밑에 그림처럼 앞에 뉴런과 뒤에 뉴런이 색깔이 좀 틀리죠? 서로 연결돼서 정보를 주고받는 그런 스팟이 이렇게 세 군데가 나와 있잖아요. 자, 이런 것을 정보를 주고받기 위해서 서로 연결되어 있는 접합 부위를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연접, 즉 영어로 시냅스라고 합니다. 많이 나오고 우리 분야에서 중요한 거니까 꼭 알아두십시오. 그래서 뉴런과 뉴런의 연결 부분, 이 부분을 우리가 시냅스라고 하는데, 어, 정확하게는 신경세포와 신경세포 간의 정보 전달을 위한 연결, 이것을 우리가 시냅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머리가 좋고 지능이 뛰어난 사람들은 뉴런이 많은 줄 알고 조사를 해봤는데 그렇지 않고요. 시냅스 개수가 많은 거예요. 시냅스 개수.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시냅스 개수가 많은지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시고, 주변의 친구를 봤을 때 나보다 공부도 잘하고 머리가 좋은 것 같다 라고 한다면 어, 뉴런이 많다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아, 나보다 쟤는 뉴런과 뉴런의 연결 접합부, 즉 시냅스가 많은가 보구나, 이렇게 인식하시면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신경 전달 물질이라는 게 있는데, 어, 우리 몸의 대표적인 신경 전달 물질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게 되면, 대표적인 활성, 어, 뭐 신경 전달 물질이 여기 세 번째 한번 봐보세요. 먼저 억제하는 신경 전달 물질이 딱 두 개가 있어요. 우리 몸에. 어, 수십 종의 신경 전달 물질 중에 딱 두 개만 억제성 신경 전달 물질이에요. 그게 누, 뭡니까? 가바, 그 다음에 글리신입니다.
자, 사실 그러니까 이 두 개만 빼면 다 활성 신경 전달 물질이에요. 뭔가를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어, 신경 전달 물질은 맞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이고 어, dominant한 어, 셀럽 다섯 개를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도파민, 세로토닌, 아세틸콜린, 그 다음에 아드레날린, 그 다음에 glutamate, 뭐 이렇게 다섯 가지가 좀 유명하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전체적으로 세로토닌은 우리 뇌의 전체적인 여러 수십 종의 신경 전달 물질을 최적화하고 안정된 균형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중재자 또는 어떤 지휘자와 같은 역할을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세로토닌의 안정적인 수치가 붕괴되면 어, 뇌가 어, 정신병에 걸릴 확률이 높다라는 연구 보고서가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안정적인 세로토닌 수치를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 그게 우리가 정서적인 안정과 좋은 신경작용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다. 자, 그래서 세로토닌이 안정적인 수치가 유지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어요, 제가? 어, 세로토닌은 세 가지 과정을 통해서만 합성이 된다라고 했어요. 어떤 거? 운동, 운동. 그 다음에 또 뭡니까? 탄수화물을 섭취를 했을 때, 그 다음에 어, 햇빛을 받을 때, 이 세 과정에서만 세로토닌이 합성됩니다. 특히 세로토닌은 어, 밤이 되면 멜라토닌의 전구 물질로서 어, 멜라토닌으로 바뀌어지면서 수면, 수면 호르몬이죠. 멜라토닌. 수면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또 해요. 그러니까 세로토닌이 적게 몸에 있으면 잠도 잘 안 오는 불면증에 걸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햇빛이 있는 곳에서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 운동이 그냥 하면 안 되고요. 땀을 흘릴 정도의 강도로 운동을 해야 세로토닌이 나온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종합해 보면 햇빛이 있는 곳에서 땀이 흘릴 정도로 운동을 하고 나서 배가 고프면 어, 탄수화물, 즉 밥이나 뭐 밀가루가 들어가 있는 음식을 먹으면 어, 세로토닌이 만들어지는 최적의 어, 삼 조합이 되겠죠. 자, 그래서 세로토닌도 상당히 중요한 호르몬이니까 이게 부족하면은 정신병이나 우울증이 옵니다. 조울증. 그래서 잘 생각을 하시고 생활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표적인 활성 신경 전달 물질 다섯 가지를 알아봤고요. 아드레날린은 우리가 에피네프린이라고도 합니다. 다른 말로. 자, 그래서 아드레날린의 사촌격인 노르아드레날린은 또 노르에피네프린이라고 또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똑같은 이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신경 전달 물질이면서 또한 호르몬인 게 있어요. 엔돌핀, 옥시토신, 바소프레신, 멜라토닌, 도파민, 세로토닌, 에피네프린, 어, 이런 것들이 어, 신경 전달 물질이면서 동시에 호르몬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물질들, 신경 전달 물질들, 어, 특징적인 내용들이 있는 것들은 꼭 알아두시는 게 좋겠죠. 자, 마지막으로 대표적인 중추 신경 전달 물질과 말초 신경 전달 물질 두 가지를 대표하는 어, 양측에서의 어, 대표 주자. 자, 중추는 glutamate라고 볼 수가 있고요. 말초는 아세틸콜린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근육 수축, 뭐 근육에서 보면은 뭐 아세틸콜린 뭐 이런 거 많이 배웠죠, 여러분 해부학에서. 그래서 그만큼 유명한 신경 전달 물질인데 이게 말초에서는 그런 아세틸콜린처럼 중요한 작용하는 게 glutamate다. 자, 그래서 어, 신경 전달 물질 이렇게 대표적인 것들을 알아봤는데 그 중에서 또 어, 대표적인 또 셀럽을 또 네 가지를 또 우리 심리학 분야에서 중요한 대표적인 셀럽 신경 전달 물질 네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죠. 자, 그 중에서도 또 네 가지를 추출한 거니까 더 중요하게 봐야 되겠죠? 자, 첫 번째 도파민. 계속 앞에서도 나왔죠. 중독, 어, 보상작용, 뭐 이런 거. 자, 사랑할 때 또는 뭐 나한테 성취감과 만족감, 행복감을 주는 호르몬인데 너무 많이 나오면 이게 어, 마약과 같은 중독의 효과를 나타낸다. 그런데 적당히 조금씩 나오면 소확행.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어, 목마를 때 어, 음료수 한 잔 다 이렇게 청량감을 주죠. 또는 뭐 어, 오늘 힘들게 일하고 하고 학교에서 힘들게 공부하고 와서 저녁 때 어, 밥 먹기 전에 치맥 다 이렇게 할 때 어, 그 첫 잔, 맥주 첫 잔을 먹을 때 참 짜릿하고 기분이 좋잖아요. 자, 그런 것들 다 도파민의 작용입니다. 그 다음에 기말고사를 잘 봐가지고 성취감을 느낄 때, 그럴 때 뭐 교수님이 어, 우리 아무개 어, 기말고사 신경 많이 썼네. 어, 성적이 잘 나왔어 하고 칭찬 한마디 해줄 때, 자, 이런 것들은 다 전부 다 마약이 나올 때 나오는 도파민하고 똑같은 신경물질이 나와요. 하지만 양이 조금씩 나오는 거죠. 자, 마약은 뭐 거의 한 번 복용할 때 인간이 평상시 일상생활에서 누릴 수 있는 도파민이 한 달 분량이 한 번에 나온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엄청나게 신경이 손상받게 되죠. 또 그 다음에 그 쓴, 쓴 신경 전달 물질은 다시 다시 재활용을 하기 위해서 어, reabsorption, 즉 재흡수를 하게 되는데 재흡수 과정에서 엄청난 진통이 어, 통증이 유발이 되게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러한 도파민을 알아봤고요. 두 번째 세로토닌, 이 앞에서도 얘기했죠. 정서적 안정, 평안, 신경 전달 물질의 전체적인 조화, 안정화, 어, 또 균형, 어, 이런 것들. 여기에 관련돼 있는 게 세로토닌이다. 그래서 이게 부족하게 되면 우울증, 조울증, 어, 정신분열증 이런 것들과 관련돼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도 말했듯이 중추에서 주로 아세틸콜린과 같이 어, 큰 역할을 하는 glutamate가 있는데, 이 glutamate는 기억, 인지, 그 다음에 중추신경계 내의 신경작용에 관련돼 있는 중요한 신경전달 물질입니다. glutamate. 자, 그래서 중요한 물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옥시토신, 옥시토닌, 뭐 옥시토신이라고 썼으니까 앞에서 옥시토신이라고 씁시다. 자, 옥시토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 앞에서 옥시토신이라고 썼죠. 그렇죠? 옥시토신. 자, 유대감, 친밀감, 자궁 수축, 출산, 젖분비, 어, 성적 흥분 반응, 그 다음에 공감 및 교감, 이런 거에 관련이 돼 있다라고 했었죠. 자, 그래서 옥시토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서양에서는 인사를 할 때, 어, 유부남, 유부녀인데 서로 다른, 어, 서로 인사할 때 뺨과 뺨을 막 부비고 막 이러잖아요. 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서로 친밀감과 유대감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 문화적으로 만들어진 인사법이죠. 사실 우리나라 국빈 대통령이나 뭐 이렇게 국가 어, 이렇게 리더들도 외국에 나가면 그렇게 이제 인사를 할 때, 의전할 때 <laughs> 어색하긴 하지만 우리나라 어, 사람들도 그렇게 따라서 하는 것들을 가끔 보죠. 근데 익숙치가 않으니까 좀 어색해하는 모습들이 나오죠. 자, 우리는 주로 악수를 하거나 조금 더 친근하다고 느끼면 포옹을 하고 뭐 이러죠. 가볍게 포옹한다든지. 자, 그런데 그럴 때도 옥시토신이 나오냐? 실험을 해보니까 나오더라 이 말입니다. 물론 우리가 skin to skin으로 전, 진짜 뭐 사랑하는 연인끼리 어, 옷을 벗은 상태로 이렇게 포옹을 하고 할 때보다 이렇게 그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옥시토신이 분비되는 것을 연구를 통해서 확인을 했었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어, 서로 친해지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가볍게 어깨를 툭 친다든지 악수를 한다든지 뭐 이렇게 어, 서로 이렇게 부, 불쾌감을 주지 않는 범위 내에서의 스킨십, 어, 터치 정도는 우리가 음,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그렇게 어, 해도 되겠죠. 근데 이제 상호 그게 이해가 되는 범위 안에서 해야 되지, 어, 항상 사회 통념상 어, 그게 어느 정도 상충되지 않는 이해 범위 내에서 해야 돼요. 자, 그렇잖아요. 혹시라도 예를 들면 어떤 뭐 고등학교 때 뭐 가끔 매스컴에서 미디어에서 나오잖아요. 고등학교 뭐, 뭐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이 또는 뭐 담임이 아니더라도 뭐 과학 선생님이 어, 뭐 여고생에서 가르치는 뭐, 뭐 어떤 여학생이 뭐 자기가 뭐 예뻐한다고 해서 이렇게 허벅지를 이렇게 만진다든지, 어, 앞으로 더 열심히 하자 하면서 허벅지를 이렇게 주물주물하고 만진다든지, 아니면은 뭐 허리 부분을 이렇게 끌어안으면서 어, 내가 열심히 도와줄 테니까 뭐 다음 시험에서 더 자, 좋은 성적을 한번 만들어 보자. 어, 뭐 이렇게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은 사회 통념상 어때요? 어, 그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우리가 다 대번에 들잖아요. 자, 그런 것들. 또는 뭐 교수가 학생을 연구실로 불러서 일 대일 지도한다라고 해서 이렇게 뒤쪽에서 이렇게 어, 포옹하듯이 어, 여학생을 껴안고 뭐 이렇게 공부를 알려준다든지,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데 뒤에서 껴안고 이렇게 공부를 가르쳐줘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어. 자, 이런 것들은 비상식적인 행동이죠. 자, 그런 것들은 이제 잘못된 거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어쨌든 우리가 어, 사회적인 어떤 어, 개인과 개인 간의 유대감, 친밀감 이런 것들을 만들어낼 때도 작용하고, 출산할 때나 성적 흥분 반응이 일어날 때 여성의 자궁에서 불수의적인 그 자궁 수축, 질의 수축이 일어나는데 그게 이제 어 사실은 옥시토신의 작용이라는 것이 밝혀졌죠. 그래서 출산할 때는 아이를 바깥으로 자궁 밖으로 밀어내야 되니까 자궁이 불수의적 수축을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성적인 흥분 반응을 유발할 때는 그런 임신의 가능성을 이렇게 더 촉진시키고 가능성 확률을 높이기 위한 어, 그런 반응으로서 자궁의 불수의적인 수축이 일어나는 거죠. 자, 그 외에도 젖을 분비하는 기능도 있어요. 그래서 아이의 모유 수유할 때도 이 옥시토신이 분비된다. 그래서 젖을 분비하기 위해서 옥시토신이 나오는 것도 있지만 또 모유를 수유하면서 그 아이와 유대감을 또 형성하는 또 이런 어, 또 상, 상, 쌍방 간의 관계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공감 및 교감을 형성하는 그런 기능도 있다라는 게 최근에 밝혀졌어요. 그래서 옥시토신의 기능이 상당히 우리가 알고 있던 것보다 다양하고 강하고 넓다. 여기서도 지금 보면은 상당히 다른 것보다 항목이 많잖아요. 자, 그래서 어, 가면 갈수록 요즘에 옥시토신, 그 다음에 바소프레신은 여기서 빠졌는데 바소프레신도 역할이 어, 계속 밝혀지고 있는 호르몬 중에 하나예요.
자, 그래서 아까 뭐 아세틸콜린이 말초에서 되게 많이 작용한다고 했는데 이것은 내장기를 관장하는 자율신경의 그림을 그려놨는데 교감과 부교감이 이렇게 서로 작동하죠. 근데 교감은 주로 내장기를 흥분성 운동, 부교감은 진정성, 안정화된 운동, 어, 이렇게 안정된 상태에서의 스테이블한 진정한 상태에서의 어, 차분한 상태에서의 운동을 관장을 하고 있어요. 둘 다 운동입니다. 자율신경은 운동이에요. 감각이 아니에요. 자, 그런데 어쨌든 교감신경의 신경, 여기 중간에 보면 장기, T라고 써 있는 게 장기예요. 이게 뭐 콩팥이 될 수도 있고 이게 뭐 위장이 될 수도 있겠죠. 타겟 오르간의 타겟 티슈 또는 타겟 오르간의 약자인데 그 기관으로 가기 전에 한번 어, 이렇게 기니까 또 다른 어떤 신경세포로 한 번 더 갈아타요. 그거를 그 갈아타는 그 중간에 역, 역과 같은 터미널과 같은 그 지역을 우리가 신경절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우리가 어, 베이지색으로, 짙은 베이지색으로 이렇게 원형을 이렇게 그려놓는데 이걸 신경절이라고 그래요. 어, 그래서 이게 교감신경이니까 교감신경절, 이거는 부교감신경이니까 부가, 부교감신경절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신경절 이전 뉴런, 신경절 이후 뉴런이 있는데 어, 아세틸콜린 같은 경우는 교감신경 신경절 이전, 어, 이전에서 한번 작용하고 그 다음에 부교감에서도 마찬가지로 신경절 이전에 한번 이렇게 작용하는 그러한 어, 기능을 갖고 있다. 자, 그런데 신경절 이후도 두, 두 군데가 있죠. 교감신경의 신경절 이후 부분, 부교감신경의 신경절 이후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서는 자, 부교감신경의 신경절 이후 세포에서 이렇게 분비되는 것만 아세틸콜린이에요. 자, 교감신경의 신경절 이후 세포의 끝부분에서는 노르에피네프린이 작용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아세틸콜린은 이렇게 내장기에서도 이렇게 어, 이렇게 많이 작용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율신경계. 자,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좌우 뇌반구의 기능의 차이가 있는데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어, 이어서 하도록 하고요. 어, 이십, 이십사 강 강의는 오늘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뭐 어려운 부분은 다시 복습해서 학습하시고 어, 부족한 부분 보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